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5장 1절로부터 6절 말씀입니다. 이 기록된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으리라. 내가 할례를 받는 각 사람에게 다시 증언하노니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아멘. 어렸을 때 교회 학교에서 부르던 찬양이 있었습니다. 오 우리 영혼이 벗어났도다. 사냥꾼의 올무에서 새같이. 여러분, 올무에 걸린 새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 날아가야 할 곳으로 날아가지도 못하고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더욱 숨통이 죄고 잘못하면 날개나 다리가 잘려나갈지도 모릅니다. 우리의 영혼이 마치 사냥꾼의 올무에 붙들려서 도저히 빠져나올 수도 없고 우리가 발버둥 치다가 마침내 스스로 죽게 되는 그 비참한 상황이었는데 우리의 영혼이 올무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저 하늘 저 창공을 다시 날아간다는 것을 생각해 보세요. 이 노래가 얼마나 감격스러운 노래입니까? 자유가 무엇일까요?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나 창공을 맘껏 날며 어느 것의 구속함도 없이 마음의 참 평안과 기쁨이 있는 바로 그것이지요. 자유의 사전적인 뜻도 그것입니다. 남에게 구속받거나 무엇에 얽매이지 않고 자기 뜻대로 따라 행동하는 것, 그것이지요. 오늘 우리는 사도 바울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듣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우리는 우리를 구속하는 모든 억압에서 벗어나 참 자유를 누리고 싶습니다. 우리를 속박한 모든 것에서 벗어나 자유의 하늘을 날고 싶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자유롭게 하십니다. 예수님이 선포하신 그 복음의 핵심이 바로 그 자유를 주시고자 한 것이에요.
우리를 구속한 모든 것에서의 자유, 눈먼 자가 보게 되고 걷지 못하는 자가 걷게 되고 옥에 갇힌 이가 풀려나는 우리의 불안과 걱정, 고통과 아픔, 모든 구속과 억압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완전한 생명을 누리며 자유롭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자유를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한국교회는 오늘을 광복절 기념주일로 예배드립니다. 100년 전에 우리 민족은 자유가 없었습니다. 일제강점기에서 신체적인, 정신적인, 신앙적인 고통을 받고 있었어요. 억압을 받고 있었습니다. 국가의 주권도 없었고 개인의 인권도 없었습니다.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일제로부터 해방하셨고 우리에게 자유 주셨습니다. 해방과 광복의 기쁨이 얼마나 컸던가요? 광복이라는 말은 문자 그대로 빛을 되찾다라는 뜻입니다. 자유가 없던 그 시절을 어둠으로 보았고 다시금 자유를 찾은 것을 빛을 찾았다는 의미로 표현한 것입니다. 광복. 어두워서 아무것도 볼 수 없었다면 빛을 찾아서 다시금 밝게 볼 수 있다는 말이 얼마나 절절합니까? 당시 교회는 종소리를 울리면서 하나님이 주신 해방을 감사했고 기뻐했었습니다. 해방과 독립. 그런데 그날은 결코 우리 힘으로 자력으로 얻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많은 국제정세의 변화가 있었지만 우리의 자력으로 얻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돌이켜보면, 우리가 다시 신앙적으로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보시는 가운데 해방의 날을 주신 거예요. 마치 그 옛날 바벨론의 포로들을 예루살렘으로 돌리셨던 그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처럼 말입니다. 찬송소리가 얼마나 컸던지요. 자, 그런데 그 자유의 기쁨을 누리면서 그 소중한 자유를 어떻게 우리는 누리며 지켰던 것입니까? 어르신 목사님들의 증언에 따르면 해방을 맞아 너무나 감격하여 한 달 동안 동네에서 매일 잔치를 하고 교회에서 날마다의 기쁨의 예배를 드리고 온 동네가 온 나라가 춤을 추며 뛰면서 기뻐했답니다. 자, 그런데 한 달이 지나고 나자 기쁨이 돌변했다 하지요. 해방을 맞은 기쁨은 오래지 않아 그 동네에서 일제강점기에 부역했던 자들을 색출해서 때려 죽이는 일을 했고 우리끼리 서로 분열되고 서로 증오하고 이 민족은 이념과 명분과 사욕으로 나뉘어져서 이내 서로에게 총칼을 겨누며 죽이고 죽이는 6.25라는 동족 전쟁을 다시 시작했던 겁니다. 성도 여러분, 자유를 얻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유가 무엇인지 알며 그 자유를 소중히 더 높은 가치의 것으로 지켜내는 것, 그리고 우리가 진정한 자유인이 되는 것, 그것이 더욱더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주어진 사도 바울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특별히 그들의 옛 전통이라는 율법에 얽매여서 하나님을 믿는 이 신앙생활이 조금 더 자유롭지 못했어요. 오히려 그들의 삶을 속박하고 온갖 믿음 없는 행위들로 위선을 조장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사랑하여 주신 율법이 어느새 인간의 전통과 제도에 의해서 인간을 억압하는 그 어떤 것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율법이 아닌 복음을 선포하시며 율법의 문자적 조항으로부터 그 백성을 해방하셨어요. 자, 그러나 예수님을 영접했고 새로운 부활의 공동체가 된 이 교회 내에서도 여전히 옛 율법의 문자와 문구를 따라야 한다는 거센 저항이 있었고, 그것으로 교회는 분열되고 증오하고 미워하는 상황에 이르게 된 거예요. 여기에서 사도 바울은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고 선언합니다. 자유인으로 자유롭게 살라고 말하며 주신 자유를 바르게 지키라고 명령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의 우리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여 참된 영적 자유를 누리게 되는 이 은혜를 잊어버린 채 우리도 온갖 인간적인 제도와 형식과 전통으로 그 믿음의 기쁨을 잃어버리거나 상실한 채 허상의 종교 생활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말입니다. 그리고 성도 여러분, 이 속박과 억압이라는 것이 꼭 외부적으로만 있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속박과 억압은 외부에도 있지만, 그래서 그 외부를 없애고 그 외부로부터 자유를 얻으려고 그렇게 노력하지만, 우리가 내부적으로 각자의 마음속에 속박과 억압이 얼마나 많은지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것으로부터의 자유가 진정한 자유의 시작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KHF 노이드라는 심리학자는 현대인들의 마음속에는 스스로가 만들어 놓은 자기 감옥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마음의 그 참된 자유를 잃어버렸다고 말하죠. 그가 말하는 마음속의 감옥이란 이런 것입니다. 첫째는 자기의 좋은 면만을 보려는 자기 도취의 감옥.
둘째는 다른 사람의 나쁜 점만을 보려는 비판의 감옥. 셋째는 오늘과 내일을 암담하게 보는 절망의 감옥. 넷째는 옛날만 황금시대로 보는 과거지향적 감옥. 다섯째는 다른 사람만 부러워하는 선망의 감옥. 마지막 여섯째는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것을 싫어하는 증오의 감옥. 성도 여러분, 우리들 그리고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현대를 살아가는 오늘의 우리가 혹시 그런 감옥에 스스로 갇혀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이 진정한 자유인으로 우리를 자유롭게 하셨고 억압과 죄와 고통과 정죄와 미움과 그 악에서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그리고 우리로 하나님의 나라의 새로운 소망을 바라보며 살게 하셨는데, 우리는 스스로 그런 마음의 감옥을 만들어 놓고 너무나도 익숙하게 갇혀 있는 것은 아닌가 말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감옥이라고 생각도 하지 않으면서 다시금 죄를 짓고 있는 것은 아닌가 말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죠. 마치 어린 코끼리의 다리를 밧줄로 한쪽으로 묶어놓고 또 다른 한쪽은 말뚝에 묶어놓고 키우면 그 코끼리가 나중에 어른이 된 다음에도 말뚝 없는 밧줄만 다리에 묶어주어도 더는 나아가지 못하고 제자리에서 맴도는 그 습관처럼 말입니다. 자유롭게 해주어도 자유롭지 못한 채 살아가는 그 속박의 습성이 그대로 남아서 말이죠. 과거에 이스라엘이 그랬습니다. 몸은 비록 출애굽하여 홍해를 건너는 역사적 경험을 했지만 그들의 마음과 영혼은 여전히 노예의 근성을 벗어나지 못해서 참 자유의 삶을 살지 못했던 겁니다. 조그마한 일에 불평하고 조그마한 일에 증오하고 조그마한 일에 분열되고 서로를 불신하여 오히려 애굽의 노예적 근성으로 광야에서 맴돌았던 그 백성이 아니었습니까? 그 마음으로는 하나님이 준비하신 참 자유의 땅, 복지의 땅인 가나안에 이를 준비가 전혀 안 된 거예요. 우리가 속박되었던 그 과정을 우리들의 자녀에게 억압으로 몰아세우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가진 소유물에 우리가 다시 소유화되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하나님 없는 이념과 문화에 다시 종속되어서 그것을 선망하며 사는 것은 아닌지, 죄악으로부터 해방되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진정으로 구하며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는 우리 시대의 고민과 기도를 해야 할 것입니다. 이 자유라는 말은 내 맘대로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며 책임 없는 것을 말하는 것이 결코 아닐 것입니다. 우리가 통제 많았던 시대를 살았기 때문에 자유로 간다면 그냥 내 마음대로 하는 것으로 쉽게 생각할 수가 있지요.
학생들은 복장의 자유, 학습의 자유를 외치고, 교사들은 교권의 자유를 외치고, 언론인들은 언론의 자유를 외치고, 노동자들은 노동의 자유, 별의별 것을 다 자유로 외치지만 인간이나 집단이 자기 뜻대로 아무 것이나 다 하는 것에 참된 자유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가짜뉴스를 맘대로 생산해내는 자유, 자신의 힘을 맘대로 구사하겠다는 자유, 을에게 갑질하는 자유, 강제로 통제하려는 자유, 핵무기를 만드는 자유, 경제를 제재하는 자유. 현실 속에서 자유는 인간의 상황에 따라 잠정적이고 모순적이고 선택적일 수밖에 없다는 것도 우리는 알게 되지요. 독재자마다 자유를 보장한다고 떠들죠. 자신을 따라오면 경제적, 정치적 자유, 사상적 자유를 허락한다고 말하지만 더 무서운 속박으로 사람을 얽매입니다. 사람을 위한다고 하지만 폭력과 전쟁도 불사하지요. 우리는 생각합니다. 근본적으로 진정한 자유는 사람이 줄 수 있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 말입니다. 사람들이 규정한 자유는 언제나 상황 속에서 새로운 갈등을 빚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자유를 주셨다는 것은 진리이신 예수님으로 인한 자유가 참된 자유임을 선언하는 것이요, 그 진리의 인도하심이 아니고서는 자유가 자유되지 못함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8장 32절의 말씀처럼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하신 그 말씀, 진리이신 예수님이 아니고서는 자유마저도 오히려 죄를 짓는 것이 되기 때문이에요. 참 자유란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 안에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자유여야 합니다. 주의 생명의 말씀 안에서 자유를 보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자유롭게 하실 때만 자유로운 것입니다. 내가 자유로워지고 싶다고 해서 자유로워지지 않습니다. 집 떠난 탕자가 자기 돈 가지고 맘껏 자기 자유를 즐겼지만 그것으로 참된 자유와 평강을 누리지 못했지요. 아버지의 집에서 종으로 있는 것이 오히려 영적으로 참 자유와 평강이 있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 마음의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 감옥 때문에 평안이 없고 기쁨이 없고 감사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어 참 기쁨과 행복과 자유를 얻어야 하는데 하나님을 믿으면서 율법의 행위와 율법적 조항들을 억지로 지키려는 그 강박증으로 인해서 그것을 지키지 못하는 자기 자신과 또한 타인들을 율법의 마음으로 정죄합니다.
편을 나누고 갈라지고 싸우는 거죠. 그러니 예수 믿는다고 하지만 그 율법 조항에 갇혀 참된 마음의 영적 자유를 얻지 못했던 거예요. 평소에 잘하고 싶은 것도 하고 싶은 마음에서가 아니라 누군가가 시켜서 억지로 하게 된다면 사람은 그것에서 불편해지지요. 억눌리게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마음 없이 감당해야 하는 모든 것들이 그 자체로 자유를 억압하지요. 억지로 율법을 지키려 하면 지킬 수도 없고 지켜지지도 않습니다. 결과로 율법 때문에 정죄를 받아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하나님의 의를 선물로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것 아니고서는 우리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것이 전적인 복음의 은혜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셨습니다. 이 믿음 위에 굳건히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않는 참 자유를 누리며 살아야 하겠습니다. 그때만 하나님의 말씀이 주시는 자유가 무엇인지 깨닫게 되며 그것으로 복음을 고백하며 자유로운 삶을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자유케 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우리 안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께서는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고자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자유를 방종한 마음에서 누렸고 우리의 자유가 주의 진리의 말씀 위에 있음을 깨닫지 못하여 주의 뜻을 배반하는 자유로 스스로 속박하며 살아왔습니다. 진정한 자유를 누리지 못한 채 언제나 걱정과 근심, 시기와 질투로 평안치 못했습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주님이 주신 자유의 참 기쁨과 감사와 평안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하옵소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않도록 주님 주신 자유를 소중히 지켜가게 하옵소서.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없도록, 우리가 주권과 자유를 빼앗기지 않도록 주께서 지키시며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